안녕하세요. 초고수영어 지현우입니다. 고급영문법 입문 육 강 to부정사, 동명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단 to부정사나 동명사는 그 동사 앞에다가 to를 붙이면 뭐 to부정사라는 거고, 동사 뒤에다가 뭐 ing를 붙이면 이제 동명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learning 이게 동명사고 to learn 이런 뭐 to부정사 뭐 이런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to부정사 동명사는 같이 세트로 배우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둘 다 결국은 동사가 뭐가 됐냐면 명사가 됐다라는 공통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해석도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learn 이거 배우다잖아요. learn은 배우다인데 이렇게 to나 ing를 붙여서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learn English 이러면 영어를 배우다인데 learning English 하면 영어를 배우는 것, 영어를 배우는 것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 to learn English도 동일하게 영어를 배우는 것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뭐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English is easy 이거 먼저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이거부터 말씀을 드리게 됐네요. 자, 뭐 이제 영어는 영어는 English is easy, 영어는 쉽다 뭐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그 주어 자리, 즉 English, 즉 문장 맨 앞은 보통 주어가 들어가죠. 이 주어 자리에는 그 단어는 명사라는 단어가 들어가야 합니다. 네. 근데 이제 learn English 이러면은 learn 자체는 배우다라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영어를 배우다는 쉽다. 뭐 한국인 입장에서 영어를 배우다는 쉽다 이 문장이 뭔가 어색하고 서투르게 느껴지실 겁니다. 왜냐면 주어 자리에는 그 동사 배우다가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얘는 안 되고 영어를 배우다 이렇게 쓰면 안 되고 동사는 안 되기 때문에 명사로 바꿔야 합니다. 그래서 to부정사나 뭐 동명사로 이렇게 명사화 시켜서 명사화 시켜서 이렇게 learning English 혹은 to learn English에서 영어를 배우는 것은 쉽다. 영어를 배우는 것은 쉽다. 이렇게 바꿔줘야 합니다. 주어 자리에는 learn이라는 동사가 아니라 명사. 여튼 뭐 learning이 됐든 to learn이 됐든 여튼 명사가 들어가야 하니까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to부정사든 동명사든 둘 다 기존의 동사를 명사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어 자리에 learning English 들어갈 수 있고 동명사 learning, 그 다음에 to부정사 to learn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제 여기까지는 뭐 어디서나 사실 배울 수 있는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자, 그러면 둘 다 똑같은데 이 차이점이 뭐냐? 그 차이를 알아야 한다. 그래야 to부정사와 동명사를 제대로 배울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러분.
영어를 배우는 것은 쉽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쉽습니까? 누구나 영어를 배우는 건 쉽다고 생각을 할까요? 아닙니다. 사람마다 다를 겁니다. 저 같은 경우도 영어를 가르치는 입장이지만 영어를 배우는 것 결코 쉽지 않습니다. 어려워요. 어려워서 열심히 해야 되고 노력해야 되고 그만큼 투자해야 하는 어, 과목? 언어입니다. 근데 그만큼 얻기 어렵기 때문에 또 얻을 만한 가치가 있죠. 희소성이 있죠. 뭐 여기서는 이 동명사 같은 경우는 그 뭐 이제 객관적 사실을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이제 to부정사 같은 경우 주관적 생각을 나타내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영어를 배우는 것이 쉽다라는 이 말은 객관적인 것일까요? 아니면 주관적인 것일까요? 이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 영어 배우는 게 쉽다라는 것은 음, 지극히 주관적인 거죠. 보통은 다 어렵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영어를 배우는 것은 쉽다? 이것은 지극히 주관적인 말입니다. 그래서 얘보다는 이렇게 쓰는 게 더 자연스럽습니다. To learn English is easy. 이렇게요. 영어를 배우는 것은 쉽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우리말 해석은 똑같을지 언정 영어를 배우는 게 쉽다라는 이 말은 지극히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to learn English 이렇게 쓰는 게 맞고요. 자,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어 뭐 이게 주어가 길어서 뭐 소위 말하는 가주어, 뭐 진주어 구문을 쓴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뭐 주어가 길어서 뭐 가주어, 진주어 구문을 쓰는 게 아니고요. 지금 영어를 배우는 건 쉽다인데 가주어, 진주어 구문을 쓰는 이유는 자신의 주관적인 의견을 어필하기 위해서입니다. 자신의 주관적인 생각을. 그래서 쉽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 it is 뭐야, to learn English is easy에서 you easy 이걸 앞으로 당깁니다. 쉽다. 쉽다 하고서 자신의 주관적인 생각을 어필하는 겁니다. 뒤에다가 두어가지고 쉽다 뭐 하는 게 영어를 배우는 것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와 함께 영어를 배우시면 영어가 쉬워질 수 있겠죠. 여튼 그래서 그 자신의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그 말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문미로, 그러니까 문장의 뒤로 도치시키는 겁니다. 뭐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고요. 그리고 이건 어순에서 다루는 건데 영어에서 중요한 내용은 뒤로 돌립니다. 어떻게 해서든 뒤로 돌려요. 그래서 여기서는 영어를 배우는 게 나의 생각을 나타내는 이 to learn English를 강조하기 위하여 뒤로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쉽다, 영어를 배우는 것은 이렇게 순서를 바꾼 거죠. A하고 B가 있으면 B가 앞으로 가고 A로 앞, A, 아, 뭐 A가 뒤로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명사와 to부정사의 차이를 어, 보는 연습, 그러니까 이 차이를 연습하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하여튼 뭐 우리말 해석은 같죠. Drinking enough water. 그래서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것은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 it is important. 중요하다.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것은. 그래서 여기서는 동명사 drinking이 쓰였고 to drink 이렇게 to부정사가 쓰였습니다. 아, 그리고 말씀을 드릴게 그 동명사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주어에 씁니다. 동명사 같은 경우 이렇게 주어에 쓰는데 그 to부정사가 주어 자리에 나오는 경우는 보통 이렇게 안 씁니다. 아이고. 예, 보통 이렇게 안 쓰고 가주어 진주어 구문을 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실질적으로 보시는 것은 동명사가 주어 자리에 나오는 경우는 이런 형태를 보시게 되고요. to부정사가 주어 자리에 나오는 경우는 뭐 요렇게는 사실 볼 일이 거의 없고 요렇게 봅니다. 그래서 예문에 drinking enough water 이렇게 하든가 아니면 it is important to drink enough water 이렇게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뭐 동명사로 쓰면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것은 중요하다. 이것은 그냥 객관적인 팩트, 사실을 전달하는 느낌이고요. It is important, 중요하다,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것은 이렇게 표현을 하면 좀 자신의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을 좀 더 담아내서 어, 표현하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예. 자, 다음 문장도 drinking fast on a wet road. 그러니까 젖은 도로에서 빠르게 운전하는 것은 위험하다. 이것은 그냥 덤덤하게 객관적인 팩트를 전달하는 느낌이고요. 반대로 it's dangerous, 위험하다. To drive fast on a wet road. 젖은 길에서 빠르게 운전하는 것은, 이것은 자신의 주관적인 생각을 담아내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뉘앙스의 차이인데 한편 반드시 이제 가주어 진주어 구문만 써야 하는 경우도 있죠. 예를 들면 cleaning rooms is comforting. 그러니까 방을 청소하는 일은 뭐 위로를 준다, 뭐 안도감을 준다, 마음을 편안하게 한다 이런 말인데 이것은 사람마다 다르죠. 방을 청소하는 게 뭐 마음에 심신의 안정을 준다라는 이 말은 사람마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객관적인 사실은 아니죠. 그래서 이 문장은 어, 동명사를 주어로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고 이렇게 쓰는 게 낫겠죠. 편안함을 준다. It's comforting. 편안함을 준다. 뭐 하는 것이? 방을 청소하는 것이. 그러니까 뭐 방을 청소하는 게 편안함을 준다는 것은 뭐 모든 사람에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사람마다 다 다르고 이것을 말하는 사람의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그냥 얘 같은 경우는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만 쓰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자, 다음 예문도 starting the day with a quiet moment. 그러니까 조용한 순간, 그러니까 고요한 순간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은 중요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아침 하루하루를 고요하게 보내는 게 중요하다? 뭐 저 같은 경우도 어 고요한 아침을 맞이할 기회는 사실 거의 없습니다. 제가 뭐 새벽에 일어나지 않는 이상. 왜냐하면 아이가 있기 때문이죠. 예, 아이 눈 뜨는 순간 난리 납니다. 예, 덕분에 심심하진 않은데. 하여튼 이게 역시 이 말도 이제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문장이 아니고요. 객관적인 사실도 아닙니다. 어떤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시끄러운 아침으로 이제 하루를 시작하는 게 중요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동명사로 주어를 시작, 주어, 그러니까 주어 자리에 동명사를 넣기에는 무리가 있고 가주어, 진주어 구문을 쓰는 게 낫겠죠. It is important. 중요하다. 하루를 고요한 순간과 함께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자신의 주관적인 생각을 나타낼 때는 to부정사로 어, 쓰는 게 좋습니다. 아, 이렇게 해야 하고요.
아, 그리고 하나 말씀을 못 드린 게, 어, 이 가주어, 진주어 구문에서 it은 해석을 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이 예문을 보면서 이 it을 해석을 안 했습니다. 방금, 방금 마지막 같은 경우도 그것은 중요하다 이렇게 해석을 안 했고요. 그냥 중요하다, 고요한 순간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가주어 it, 소위 말하는 이 가주어 it은 해석하지 마십시오. 그냥 형식적인 어, 주어니까요. 말 그대로 가짜 주어, 가주어. 예, 그래서 이제 이 to부정사, 동명사는 뭐 기본적으로 동사에서 온 말입니다. 앞에다 뭐 to 붙이면 to부정사고 뒤에다 ing 붙이면 뭐 동명사고 뭐 이렇게 부르는 건데 둘 다 공통점은 일단 둘 다 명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둘 다 뭐뭐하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의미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동명사 같은 경우는 팩트, 객관적인 사실을 전달하는 뉘앙스고 to부정사 같은 경우는 주관적인 생각을 나타내는 뉘앙스입니다. 그리고 주관적인 생각이다 보니까 나의 생각, 의견이 중요하고 그래서 이 중요한 말을 맨, 문장 맨 앞에 두지 않고 뒤로 돌립니다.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생겨나신, 생겨난 거고요. 그래서 그러한 차이를 알면서 동명사가 주어로 쓰인 경우, 그다음에 to부정사가 이제 가주어, 진주어로 쓰인 경우 이 차이를 아시면 좀 더 그 글의 흐름, 내용을 파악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역시 뭐 일상에서 대화할 때도 좀 나의 생각을 어필할 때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쓰면 너무나 좋고요. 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